안녕하세요. 오늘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자, 공식이라서 둘 다 외워두셔야 되고요. 집합이 주어지면 사실 이런 공식 필요 없이도 구할 수 있는데 하는 이유는 집합의 원소가 주어지지 않고 그냥 전체적인 숫자들만 주어지는 경우 문제들을 풀 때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. 특히나 활용 문제를 풀 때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고요. 요거는 그때 꼭 공식을 써서 정리한 다음에 문제를 푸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개씩 하는 건데 NA 합 B는 NA 더하기 NB 마이너스 NA 교 B인데 당연하죠. 자, NA를 세면 여기와 여기가 세질 겁니다. 그리고 NB를 세면 여기와 여기가 세질 겁니다. 그래서 여기 가운데 교집합 부분이 두 번 세졌기 때문에 얘를 한번 빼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이 세 개짜리는 좀 복잡하죠. 예, 그래도 아이고, 글씨를 빼먹었네요. 네. 예. 한 개끼리 원소의 합 빼기 두 개끼리 원소의 합 더하기 세 개끼리 원소의 합, 뭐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얘는 공식도 외우셔야 되고 공식보다는 이 그림을 좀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A집합, B집합, C집합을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A, B, C, D, E, F, G가 전부 한 번씩 다 더해져야 N, A 합, B 합, C의 원소 개수가 되겠죠. 그래서 조금 복잡한 문제 같은 경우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하나하나 표시를 하시면 생각보다 쉽게 답이 나올 것 같아요. 요거 잊지 말고 한 번씩 그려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끝!